음, 식품 문제가 심각하네. 어디 안전한 먹거리 없을까? 녹색 소비자연대 공동체 지원농업? 녹색 소비자연대가 주관하는 공동체 지원농업은 농가의 수요처를 제공하고 소비자에게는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공동체 지원농업이란 Community Supported Agriculture로 소비자와 생산자가 사전 계약 후 농산물을 받는 시스템입니다. 씨에스에이는 긴 유통과정 없이 생산자에서 소비자로 전달되기 때문에 탄소 배출이 적은 환경적 유익이 있습니다. 또한 수요처가 마련되어 농촌 사회의 경제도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현재 일 차 감자 양파, 이 차 자두, 삼 차 복숭아, 사 차 농산물 보따리와 마늘, 오 차 녹차로 진행되었습니다. 씨에스에이의 만족도는 후기로 증명되는데요. 소비자들은 농산물의 맛과 품질에 긍정적인 평가를 했고 친환경 농산물이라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고 후기를 남겼습니다. 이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달의 농작물을 확인하고 농부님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두 번째, 구글 폼으로 신청서를 작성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입금 후 배송을 기다리면 끝! <laughs> 환경에도 농촌 경제에도 도움이 되는구나. 나도 참여해야겠다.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가 윈윈하는 공동체 지원 농업. 도시와 농촌 상생을 위해 녹소연과 함께 해주세요.